푸에르토에서 남부고속도로를 이용해서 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리면 어촌마을 퀘존항이 나와요. 고기잡이 선단들이 많이 들어오는 곳이에요. 팔라완은 필리핀 총 어획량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다양한 물고기가 서식하는 최고의 황금어장이라고 해요. 특히 이곳 서남부 지역이 어획량이 많아서 어선들은 신선도를 위해 얼음은 꼭 필수사항이에요.
라히르 티비.
이곳은 이십삼 년간 한국인이 운영하는 얼음 공장이에요. 어선들은 출항 전에 얼음을 꽉꽉 채우기 위해서 이른 아침부터 이 공장은 매우 바빠요. 얼음 공장 사업은 어업이 주인 팔라완에서는 매우 중요한 기간산업이에요. 펌버스 얼음 공장이 롱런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펌버스는 품질 좋은 얼음을 단 하루도 쉬지 않고 이십삼 년간 꾸준히 공급해왔기 때문에 팔라완 남부 어민들에게 무한 신뢰를 받고 있어요. 이곳 얼음은 오랜 시간 얼리기 때문에 잘 녹지 않아요. 두 개의 얼음 수조에서 칠백 개의 블럭을 생산할 수 있어요. 하루 최대 삼백오십 개씩 생산할 수 있습니다. 월 평균 오천 개의 얼음을 공급하는데 품질 좋은 얼음과 성실함으로 이 꾸준히 사랑을 받는 한국인의 펌버스 얼음 공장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김현중 사장님은 필리핀에서 사업을 하고 수익을 얻기 때문에 다시 베풀어야 한다면서 꾸준히 기부활동도 참여하고 있어요. 얼음 부수기는 무상 서비스로 제공되고 있고요. 얼음은 조각으로도 판매되고 한 블럭에 사백오십 페소, 즉 만 천 원 정도 합니다.
라히르 티비.
얼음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영하 오 도 정도 되네, 영하 오 도 정도.
영하 십 도의 소금물이 얼음 수조 속에 얼음틀 주위를 순환합니다.
어?
소금물은 영하 십 도에서 잘 얼지 않기 때문에 사십팔 시간 동안 순환하면서 얼음틀 속에 물을 얼려요.
와, 진짜 신기해. 라이 키만한 얼음들이다, 다. 이거 다 전체가 아래 얼음이야? 진짜 신기해.
와, 얼음이.
큰 소금물 수영장에 네모난 깡통들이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냉기가 엄청 올라오.
얼음물 위에 있으니까 엄청 시원하더라고요.
새로 물 채우고. 음.
얼음틀에 물을 채운 후에 얼음 수조에 틀을 넣습니다.
음. 이렇게 물을 채운다.
얼음틀은 열 전도가 잘 되기 위해서 얇은 철판으로 제작한다고 해요. 그리고 사십팔 시간 동안 얼음 수조에서 천천히 얼려요.
Today? Today? 이거 짱 신기해? 어. 그리고, 어. 달인의 스멜이 느껴지는군.
오랜 시간 얼음 수조에서 얼린 얼음은 단단해서 냉동실에서 얼린 일반 얼음보다는 녹는 속도가 현저히 느려요.
재밌겠다. 이거 오락하는 것 같아서. 그지? <laughs> 인형 뽑기.
그래서 이곳 얼음이 어민들에게 인기가 매우 좋습니다.
아, 이게 한번 넣어서
완성된 얼음은 탈빙조에 넣어서 살짝 녹여요.
녹여주고. 음. 아. 와.
그래야 쉽게 분리돼서 멋진 슬라이딩을 할 수 있어요.
놀이공원인 줄? 놀이공원인 줄? <laughs> 어? 와, 진짜 시원해.
내일 아침 일찍 출항해서 만선과 함께 돌아올 얼음 장군들입니다.
아, 나갈 수가 없구나, 절로.
펌머스 아이스 플랜트와 슈퍼코리안 김현중 사장님 화이팅!
Maraming ice. 음.
라히르 티비.
야, 나는 여기서 이게 제일 사랑스러워. 이거지, 이거. 응. 맥주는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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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